어!
나니 산도. 지랄하고 자빠졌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약 덩어리 카이바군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얀데레 시뮬레이터죠. 네, 보시면 아시다시피 모두 다 아실 거라고 믿어요. 네, 예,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는요, 네, 숨겨져 있는 Easter egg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일단 얀데레 시뮬레이터가 요번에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어, 여기 좀 색다른 게 생겼어요. 네, 뭔가 아 뭔가 좀 학교에 이런 게 있어도 되는 건가? 뭐 이게 왜 있는 거지? <laughs> 어 뭔가 뭔가 좀 그녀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음, 좀 그녀가 어, 좀 걔도 좀 얀데레 하지. 한 걔도 한 성깔은 해. 어, 다 보진 못했는데. <laughs> 네, 뭐, 뭐 또 여기 원래 있었던 건가? 어, 아무튼 뭔가가 이제 이벤트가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어, 어 제가 얀데레 시뮬레이터를 하다가 좀 눈치를 못 챘던 건지 아니면 제가 아무렇게나 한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네, 여기 뭐 있죠? Summon 어 무슨 이불, 네, 뭔가 있네요. 아씨, 영어 좀 공부해야 되는데. 자, 이걸 누르면은 네, 뭔가 엄청난 지네 같은 악마가 생겨요. 네, 네, 이빨이 있네. 음, 이건 몰랐다, 야. 어. 자, 이 키를 누르시면 여기 있는 모든 학생들의 신상이 다 나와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키를 누르면은 사라지게 할 수 있는 그런 건가? 처음입니다. 아, 아, Z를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고 다시 한번 해보자. 누르면은 사라지네요. 뭐 데스노트보다 더한데 그냥 자, 존재 자체를 사라지게 하는데? 어허 참. 어허. 일단 따라오게 하자. 어, 뭔가 이런 스탠드 그런 힘인가? 어, 아무튼 말을 말을 걸어. 뭐, 음, 한번 실험을 할 가치가 있는 것 같아. 어. 일단은 칼을 들어요. 칼을 칼을 들고. 와, 씨, 바로 오네. 아, 그냥 날아오는구나. 어, 그냥 뚫어버리네. 얘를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여보고 일단 일단 죽여. 오케이. 오, 야, 씨. 자, 죽이고 난 다음에 한번 이 키를 눌러서 어, 얘, 얘인가? 어, 얘가 죽은 건가? 자, 얘를 어... Z. 오, 살렸어요, 살렸어요. 와, 이거 엄청난 능력인데? 죽이고 난 다음에 다시 키우고. 어, 일단 제가 한번 저기 도망가고 있잖아요. 자, 저거를 한번 다시 지우면은 지웠다가 다시 어, 오케이. 어, 이렇게 되네. 응. 일단 도망갑시다. 오, 야, 여기 바뀌었네. 오, 음, 아무 의미가 없어. <laughs> 아, 그리고 선생님들이 바뀌었습니다. 네, 이제는 뭔가 포켓몬스터 간호사 누나님처럼, 네, 다 똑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머리 스타일이 달라졌고, 네, 머리.
Are you lost? Do you have a reason to be here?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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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Are you lost?
아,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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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Do you have a reason to be here? Do you have a reason to be here?
리젠, 리, 리젠트 비얼? 비얼? 나 소주 좋아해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일단 하는 방법은요, 정말 간단합니다. 학교에 그 여덟 개? 어, 일곱 개인가? 아무튼 필기구들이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네, 보시면 아시다시피, 네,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보시면 샤프? 샤프인가요? 네, 샤프. 이런 것들이 학교에 숨겨져 있습니다. 네, 괜히 물음표가 아니에요. <laughs> 사실 물음표라고 해서 다 그냥 잡동사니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다 이 게임에서는 좀 아닌 것 같네요. 네, 역시. 자, 아무튼 여기 일 학년 일 반 일 층에 두 개가 있어요. 일 층에 두 개가 있고, 아, 아, 아니다. 하나 더 있다. 또 하나는 이제 교무실에 있어요. 교무실. 음, 자, 하나 더. 어, 잠깐만, 여기가 아닌데?
What can I help you with? Don't misbehave.
네네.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또 뭐가 있어요? 칼이 있네요. 칼. 아이고, 아이고, 아유.
Are you lost? Are you lost? Are you lost? Do you have a reason do you have a reason to be here?
뭐요? 자꾸 비열이래. 자꾸, 응? 귀찮게 만들어. 자, 이 층에 있는, 네, 교실에 들어가서, 어, 자, 자를 가지고, 아, 얘가 이 학년이었네. 오, 이제, <laughs> 이제 알았네. <laughs> 아, 아, 이걸 이렇게 간다고? 어, 자, 이것도 가져가고, 지금까지 다섯 개 먹었죠? 자, 이 층에 또 이제 삼 학년 교실에 또 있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자, 이거는, 어, 야, 캠퍼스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아, 나도 좀 이제 대학교 복학을 하는데, 에이, 에잉. 음. 아, 제가 방금, 방금 여기구나. 아, 여기가 일 반이죠? 어, 삼 학년 일 반. 뭔가 이 학년 반보다 더 좋아 보여. 넓어 보여. 어, 이번엔 또 가위예요. 가위. 자, 또 하나는 왠지 모르겠지만 교장실에 있습니다. 네, 교장님. 음, 학생을 전기 충격기로 조져버렸던 우리의 주인공. 네. <laughs> 어디 계시죠? 여기, 여긴가? 아, 여긴 아니잖아. 여기 아니야. 사일런스. 과학 동아리죠? 아트.
아이씨, 아이고 뭐가. 여기입니까? 이리 오너라. 네, 없죠. 아니, 어디 계시는 거야 이거? 아, 사, 아, 여기 바로 바로 옆에 계셨네. 아, 이런.
It's... it's you!
또 저런다, 또 저런다.
Not another step.
아, 네네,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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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가져갈게요.
You're up to no good.
네.
I know it.
네.
I'm not going to let you harm me.
정말 언제나 보면 아시다시피 오박사 닮았어요.
I'll use self-defense if I deem it necessary.
<laughs> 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A wise decision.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A wise decision.
<laughs> 원래 이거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빡쳐가지고 그냥 쏘는 거 아니야?
Must be a wise decision.
뭐 설마 진짜 그러겠어? 설마가 사람 잡습니다. 자, 모든 필기구들을 다 모았다면은 옥상에 가야 됩니다. 네. 옥상에 가서 이때 어 컨트롤을 누르면은 어! 와, 좋아! 스턴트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나 좋아! 자, 희생자를 자, 희생자입니다. 아! 아, 안 되네. 오케이. 으아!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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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우후! 예! 스웩! 정말 강합니다. 네. 근데 왜 학교에서 이런 능력을 사용하는지는 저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No! 예, 이게 바로 손맛이지. 이게 바로 손맛. 교장 선생 복수할 거다. 교장 선생 복수하러 왔다! 이리야! 아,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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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야! 뭐야? 응?
Mister Psycho, the deal is off.
이 사이코. <laughs> 와, 진짜 무적이네. 와.